다들 일찍 왔네. 근데 왜 다들 말이 없는 거야?
이미 한 차례 토론이 끝났어.
뭐 하다 온 거야? 너희 둘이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준비됐어?
좋아.
괜찮겠어?
참 대담하네. 놀라운걸?
해볼만 해.
토론의 가치는 해결 방안을 찾는 것. 쓸데없는 말은 필요 없지. 다음 문제로 넘어가자.
나까지 긴장되려고 하네.
드디어 나왔군요.
먼저 갈게. 나중에 봐. 그런 표정 짓지 마. 무슨 말 하려는지 다 아니까. 조심할게.
그럼 다행이네요. 행운을 빌어요. 여행자 페이몬 표정을 보아하니 회의가 성공적인 모양이네.
티가 나?
전략 같은 건 잘 모르지만 사소한 감정은 눈치챌 수 있어. 네 표정이 말해주는걸?
난 조금 걱정돼. 별탈 없어야 할 텐데.
실은 나도 살짝 걱정되지만 너희는 내가 아는 가장 뛰어난 사람이니까 믿을게.
우리 칭찬받았어. <laughs>
칭찬이 아니야. 사실을 말한 거지.
캔디스, 너는 남아서 아로마을을 지키겠지만 네 부탁은 명심할게. 우린 이 말을 하려고 남은 거야.
그렇게 생각해주니 안심할 수 있겠네. 방금 이 문을 지나간 모든 친구들에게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해줬어. 몸 조심해야 계획이 성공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말고 부디 조심해. 그래, 내 의견을 들어줘서 고마워. 그럼 행운을 빌어. 난 여기서 너희를 축복할게. 다들 꼭 조심해. 그럼 행운을 빌어. 난 여기서 너희를 축복할게.
가자. 가자.
해볼만 하군. 그럼 난 먼저 준비하러 갈게.
그래.
알하이탐!
작별 인사는 끝났나?
응, 캔디스가 너희한테도 조심하라고 당부했다면서?
그렇긴 했지. 하지만 다시 강조해야 할 것 같군. 앞으로의 계획은 절대 장난이 아니야. 강한 신념이 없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없어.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는 게 좋을 거야.
에? 이 상황에선 사기를 북돋는 말을 해야지.
아까 캔디스의 응원을 받고 왔잖아?
사기가 중요하다고, 사기.
캔디스가 응원해줬으니 난 사태의 심각성을 일깨워주는 역할을 맡아야지. 보급병과 전투병이 있듯이 역할 분담이라는 게 있잖아.
넌 아무리 봐도 전선에서 싸우는 용병처럼 생기지 않았는걸?
당연하지. 용병에 비하면 난 그저 문약한 학술자일 뿐이야. 하지만 용병이 아니기에 이렇게 상대적으로 안전한 곳에서 전략을 짤 수 있는 거지. 생각해봐. 그 용병들은 미칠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잖아.
그리고 학자도 고위험 직업이지. 잠깐! 너도 학자잖아!
나는 나고 그들은 그들이야. 같은 품종이라도 위아래가 있는 법. 묶어서 취급하지 마.
이봐, 오르모스 항구에서 네가 미치광이 취급받는다는 걸 들었거든.
멍청한 사람은 똑똑한 사람을 미치광이로 여기지. 그건 칭찬이야. 말이 나와서 말인데. 이전에 저광유적에서 봤던 기록 기억나? 금단의 지식에 대한 기록 말이야. 기억력이 좋군. 금단의 지식은 사람을 미치게 하지만 이건 수메르에서 공개되지 않은 정보야. 아카데미아에서 일했던 나도 처음 알았어. 아마 미친 학자들과 용병들은 금단의 지식의 영향을 받았을 거야. 이건 아카데미아의 추측과는 달라. 아카데미아는 미치는 증상을 신의 지식의 부작용이라고 믿거든. 아마 아카데미아도 금단의 지식에 대한 개념이 없어서 여태까지 잘못 추측한 거겠지. 지금 벌어지는 현상을 종합해서 생각해보자. 죽음의 땅, 비늘병, 모래폭풍. 1000년 전 그 사막의 금단의 지식의 오염과 비슷하지 않아?
하지만 죽음의 땅이나 모래폭풍 같은 건 세계수가 병들어서 생긴 현상 아니야?
타이나리가 그때 그렇게 알려줬는데. 아, 설마...
알 것 같지? 세계수가 병든 이유는 금단의 지식의 오염 때문일지도 몰라.
그럼 어떡해? 이거 정말 큰일이잖아!
작은 쿠사나리 화신은 이 상황을 해결할 방법이 있을까?
네가 아비디아 숲에서 쓰러질 때 본 장면 말인가? 그리고 그 세상이 날 잊어 라는 말?
그렇다면 작은 쿠사나리 화신을 구하는 게 정말 중요해졌군. 그녀와 손잡아야만 세계수를 구하고 수메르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을 테니까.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먼저 작업 성과를 확인해보러 가야겠어.
어디로 가는 거야?
도금여단의 거점. 다 왔군.
이 녀석들은 왜 여기에 있는 거야?
내가 기술 작업을 좀 맡겼어.
어? 서기관님이랑 여행자?
진도는 좀 어때?
아, 서기관님 분부대로 했습니다. 현재 한 대는 정상 사용할 수 있고 나머지는 아직 고치고 있습니다.
아, 저건 항아리 지식을 추출하는 장치잖아! 설마 아직도 쓸 수 있는 거야?
이거 봐.
여기에 아직도 항아리 지식이... 너 또 무슨 위험한 걸 입력하려는 거지?
표정이 왜 그래? 무서워?
약간의 두려움과 아주 큰 분노거든?
꽤 재밌네. 하지만 아직 이걸 사용할 때는 아니야. 전에 작전회의에서 말했었지만 이 항아리 지식에는 내가 만든 법령이 하나 들어있어. 아카데미아의 손에도 있으니 계획대로라면 여행자, 항아리에 뭘 좀 입력해줬으면 하는데. 넌 우리가 작은 쿠사나리 화신을 구할 수 있다고 믿어? 좋아, 믿음이 가장 중요한 법이지. 그럼 준비하고 이 장치를 착용해줘.
믿음을 항아리 지식에 입력하려는 거야?
맞아.
난 조금 걱정인걸.
네 기분 이해해. 하지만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니 내 말대로 하는 게 좋을 거야. 무슨 일이든 자신부터 속여야 해. 자기 격려는 거짓말이 되기도 하지만 효과만 있으면 그만이지.
일리 있는 것 같네.
그럼 상상해봐. 우리 계획이 성공해서 작은 쿠사나리 화신을 구해내고 온 수메르를 바꿨어. 모든 게 순조롭고 사람들도 우리의 성과를 인정해줬지. 눈 떠봐. 받아.
와, 이건...
읽어봐. 다 됐어.
머리 아파? 혹시 불편한 데 있어?
입력만 했을 뿐이니 별일 없을 거야.
근데 우리가 방금 한 게 무슨 소용이야? 전혀 이해되지 않아.
이해할 수 없는 게 당연하지. 이런 디테일은 너희 같은 사람을 위해 준비한 게 아니니까.
우리 같은 사람이라면...
잊었어? 이번 작전은 장기적으로 허공에 의지하는 사람을 목표로 짰다는 걸 말이야. 너희는 믿을 수 없겠지만 장기적으로 허공에 의지한 사람은 머리에 떠오른 모든 것들을 진리로 여기지. 상상해봐. 태어날 때부터 허공 같은 장치를 사용하면서 필요할 때 늘 도움을 받았다면 결국 넌 어떻게 될까?
밥통? 바보?
지령의 노예가 돼. 그래서 규칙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야. 또한 규칙을 이해하는 사람은 회색 지대를 구분할 수 있지.
근데 왜 회색지대를 구분하고 싶은 거야?
회색 지대처럼 애매한 지역이 흥미로운 것뿐이야. 게다가 뜻밖의 수확도 얻을 수 있지.
이상한 데에 관심을 갖고 있어. 수메르 학자들은 다 이런가?
자, 잡담은 여기까지. 이제 나는 저 오점이 있는 두 조수들과 함께 작은 프로젝트를 하러 갈 거야. 너흰 카라반 수도원에 가서 다음을 위해 준비하도록 해.
작은 프로젝트?
허공 단말기에 손을 좀 쓸 거야.
날씨가 정말 좋아. 같이 걸을래?
계획은 정해졌는데 왜 갑자기 마음을 바꾸는 거야?
너무 과격해서 사상자가 생길 수도 있어. 생각해봤지만 난 동의할 수 없어.
하지만 이건 현재로서 성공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계획인걸. 풍기관이라는 높은 자리에 있었던 네가 모를 리 없잖아.
맞아. 그래서 계획 뒤에 숨겨진 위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 알하이탐의 계획은 생각보다 더 독해.
왜 싸우는 거야?
사이노 좀 말려봐. 우리 계획을 반대하고 있어.
회의 때 계획에 동의한 건 맞지만 실행 방법은 너희한테 맡겼지. 그런데 너희가 알하이탐에게 조언을 구했을 줄이야. 알하이탐이 이런 조언을 할 줄 알았다면 난 반대했을 거야.
우리는 이제 동료잖아.
용병은 우정을 중시하지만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아. 내 말이 맞지? 미안하지만 지금 난 너희의 원칙을 인정할 수 없어.
사막에 대해 잘 아는 모양이군.
여행자, 페이몬, 이 일은 너희도 알아야 해. 라흐만의 방법은 내가 풍기관의 신분으로 카라반 수도원 경비병과 손잡고 그들을 체포해서 수메르 성으로 압송하는 거야.
잠깐, 왜 경비병과 손잡는 거야?
잊었나 본데 우리는 수도원을 쉽게 넘을 수 없어. 카라반 수도원은 등기되지 않은 도금여단 단원들을 대량으로 수메르성에 보내줄 리가 없다고. 내가 말한 방법이라면 의심도 없앨 수 있고 한 번에 많은 인원을 성으로 들여보낼 수 있지. 이것보다 좋은 방법은 없어.
듣자 하니 이 방법을 알려준 사람도 그렇게 말했나 봐.
이 방법이 위험하다는 건 알하이탐도 알고 있겠지?
당연하지. 그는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은 없지만 성공 확률이 높은 방법은 있다고 말했어. 풍기관 사이노랑 여행자의 도움을 받으면 성공률이 크게 높아질 거라고 첨언했지. 난 함부로 사람을 믿지 않아. 내 안목은 늘 나쁘지 않았거든. 그의 말은 일리 있어. 너희를 믿는 건 내 선택이야.
만약 내가 홀로 체포한다면 너희가 다치지 않게 힘을 뺄 수 있겠지만 카라반 수도원의 경비병들은 그렇지 않을 거야. 연기를 위해서 너희도 적당히 반항할 텐데 그러면 진짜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어. 너희가 적이라면 거기에서 죽어도 상관없겠지. 하지만 너희는 동료고 난 그런 식으로 사상자가 나오는 걸 받아들일 수 없어.
<laughs> 풍기관 나리께서 우리의 생사를 신경 쓸 줄이야. 외줄타기 인생을 살아왔지만 너 같은 사람은 참 보기 드물지.
난 늘 동료에게 성심껏 대하니 너희에게도 얼마든지 털어놓을 수 있지.
<laughs> 도리어 내가 난감해지는군.
우리도 뭐라도 하자.
<laughs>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우리가 너희를 쓰러뜨리면 경비병이 나설 기회가 줄어들 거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으면 좋지.
사이노, 형제들을 대신해 너의 호의에 감사를 표하지. 하지만 이건 돌이킬 수 없는 임무야. 동료도 중요하지만 우리 앞에 있는 일이 더 중요해.
우리가 아픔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승리가 가져다주는 이익을 위해서야. 그러니 우리의 큰 뜻을 이해해줘. 이게 바로 사막의 백성의 혈기니까.
하, 그렇게까지 말하니 더 이상 반대할 수가 없군. 하지만 명심해. 계획에 벗어나는 일은 절대 하지 마. 캔디스가 분명히 말했지만 몸조심해야 계획이 성공할 수 있어. 우리 모두 이번 행동의 중요성을 알고 있으니 풀의 신도와 저광의 신도는 마음의 벽을 허물고 지내야 해. 모든 생명은 소중하니까.
좋아, 동의하는 바야. 이 큰 뜻을 위해 행동 개시하자고.
경비병은 주로 옆 정원을 지키고 있으니 그쪽으로 찾아가면 될 거야.
예, 차.
경비병,
대풍기관님? 어떻게 여기까지?
목소리 낮춰라. 비밀 작전이다. 난 이 지역 병사들과 함께 대형 범죄 조직을 검거할 예정으로 아카데미아 비밀 행동 지령 규범에 따라 카라반 수도원의 협조를 요청한다.
물론이죠. 사이노님의 명령이 곧 아카데미아의 명령이니 따르겠습니다. 하지만 누구를 잡으시려는 겁니까? 상대 규모는 어떻게 됩니까? 규모에 따라 상급자에게 보고 여부를 결정하겠습니다.
상대는 도금여단의 분대다. 규모는 오르모스 항구에서 활동하는 아흐마르의 눈과 비슷하고 아카데미아 내부 물자 절도 및 밀매와 관련되어 있지.
아흐마르의 눈의 규모라니. 이번 행동은 합동체포로 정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빨리 보고하는 게 좋아. 나와 함께할 인원은 최고 단계 사막 무장작전 규격으로 준비하도록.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원래 대외적으론 이렇게 행동해. 너흰 동료니까.
지금 이럴 때야? 아까는 정말 무서워 죽는 줄 알았다고. 무섭지 않았어? 네가 진작에 대풍기관을 그만두고 배신했다는 걸 경비병이 알게 된다면. 설령 저 경비병이 모른다 해도 상급자는 이미 통지받았을지도 모르잖아.
기억나? 회의에서 이 얘기 했었잖아.
카라반 수도원 쪽 준비 작업은 아주 중요해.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 저쪽 경비병은 사이노가 대풍기관이 아니라는 걸 아직 모를 테니까.
그걸 어떻게 확신해? 혹시 모르잖아?
첫째, 다른 풍기관은 아직까지 사이노가 떠난 이유를 몰라. 아카데미아가 이 일을 알리지 않았다는 뜻이지. 둘째, 지금은 아카데미아가 신을 만드는 계획의 핵심 단계라 대풍기관에 문제가 생긴다면 분명 의심을 불러일으킬 거야.
그러니 사이노에 대해 공개할 수가 없지.
일리 있어. 난 동의해.
다음 질문. 허공의 예측 기능이 우리 작전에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어?
허공이 아직 작동하고 있으니 경계를 늦추면 안 돼. 아닌가? 허공의 능력을 생각해봤을 때 아직도 날 저지하지 않은 게 이상하군.
그것도 생각해봤는데 넌 일단 걱정할 필요 없어. 기억해? 네가 아루마을에 처음 왔을 때 허공은 네 행동이랑 노선을 예측하고 마을 지킴이를 납치한 녀석에게 알리기까지 했지. 하지만 여행자와 합류한 후 그런 일은 없었어.
확실히 그렇군. 어째서지?
반대로 생각해봐. 왜 네가 허공에게 간파당했다고 생각해?
나와 관련된 데이터가 전부 허공에 입력되었기 때문이지.
맞아. 중요한 건 허공의 예측 능력이 어디까지인가야. 의심한 적 없어? 허공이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는지 말이야.
허공은 수메르 전체를 파악하고 있기 때문이지.
아카데미아에서는 일반적으로 사람의 행동에는 논리성이 있다고 생각해. 허공은 입력된 데이터를 분석해서 행동 논리를 만들고 논리에 맞는 사람을 예측하지. 황당한 이론을 전파하려는 게 아니야. 과연 모든 사람이 논리에 맞게 행동할까? 희노애락도 논리의 일부지만 모든 희노애락을 수치화해서 구분할 수 있을까? 감정과 관점을 절대적으로 제어할 수 있을까? 사이노, 이전에 넌 늘 단독으로 행동해서 아무도 너의 생각에 간섭하지 않았어. 그래서 허공의 예측과 네 행동 논리는 거의 일치했지. 넌 홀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익숙하고 과감하고 원칙적이지. 이런 성격 때문에 허공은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거야. 하지만 지금 넌 단체에 합류했잖아. 허공은 아직 단체의 구성원을 파악하지 못했을 거야. 이 말인즉슨 우리의 논리와 사상은 결합적이며 혼란스럽다는 거야. 심지어 서로 모순이 생길 수도 있지. 허공은 이런 데이터를 갖고 있지 않고 네 과거의 행동 논리로 미래의 널 예측할 수 없어. 결국 고정된 데이터로는 인간을 통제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난 지금 네 현재 상황이 안전하다고 생각해.
일리 있네. 나도 동의해. 살아있는 우리가 생명이 없는 허공에 완벽하게 통제될 리가 없지.
그런가? 허공도 계산하지 못하는 게 있고 인간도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군.
휴, 그렇게 말하니 마음이 한결 편해지네.
앞으로 회의할 때 한눈 팔지 마.
<laughs> 알았어.
늘 경계하는 것도 잊지 말고.
발소리다!
대풍기관 사이노님, 이런 곳에서 뵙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저는 적색 모래바다 지역의 치안 담당자입니다. 룩셈 바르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래, 이쪽은 내 조수, 여행자다. 나와 함께 행동할 예정이지. 옆엔 조수의 작업용 기계고.
삐빅, 기계, 삐빅!
만나서 반갑습니다. 금빛 머리칼이 마치 햇살처럼 빛나시는군요. 그리고 이 신기한 건... 아카데미아의 새로운 기술인가요?
아까 하던 말 결론이 뭐지?
사태가 심각하니 당연히 협조해야죠. 당신같이 위대하신 분과 함께 임무를 하기를 줄곧 꿈꿔왔습니다.
빈말은 그만하도록.
알겠습니다.
가장 뛰어난 소대를 데리고 나와 함께 사막 동부 구역에서 비밀 작전을 개시해야 한다.
알겠습니다.
지도.
어서 지도를 가져와라.
이틀 뒤 우리는 여기에서 라흐만이 이끄는 도금 여단을 단번에 포획할 거다. 시간과 장소는 잘 알겠지?
문제 없습니다, 사이노님.
좋아, 그때 보도록 하지.
네.
<laughs> 권력이 있으니 좋은 점도 있네. 다들 우리에게 아주 깍듯해.
이는 아카데미아의 절대 권력 덕분이야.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거대한 권력 조직에게 반격을 가하려는 거고. 준비해둬. 이틀 뒤 작전을 시작하니까.
시간이 됐으니 사막에서 사이노와 합류하자.